예, 삼 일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이 이십이 장 말씀은 이제 다윗이 예전의 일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구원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이십이 장은 시편 십팔 편 말씀과 내용이 동일한 말씀입니다. 즉 다윗이 시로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린 내용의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에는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찬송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찬송하는 내용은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높은 망대, 그리고 피할 나의 피난처, 나의 구원자시라 라고 다윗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약 이 말씀들을 볼 때 약 세 가지로 다윗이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첫째로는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다라고 하면서 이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영원히 요동치 않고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세력에도 요동치 않으시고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으시고 그 무엇도 하나님을 흔들 자가 없는 절대 주권자 되시고 영원히 신실하시고 영원히 변함없으시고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반석이시다라는 것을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다윗은 그동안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살려고 했지만 여러 가지 고난을 많이 당하게 되었고, 심지어는 아들까지 자기를 배신하고 친구도 배신하고 많은 백성들이 자기를 배신하면서 큰 고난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것 가운데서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한 분을 그는 발견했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세상 모든 사람은 다 변하고 다 배신을 해도 하나님 한 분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영원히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영원한 반석이 되어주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그는 믿고서 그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다윗은 믿음으로 이길 수가 있었고 이 모든 일들을 다 이겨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이 세상은 우리가 믿을 것이 없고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세상의 모든 것은 언제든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을 것들이지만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져도 절대로 변하지 않으시고 흔들리지 아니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다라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의지해봤자 세상에는 믿을 것이 없습니다. 건강도 믿을 수 없고 돈도 믿을 수 없고 사람도 믿을 수 없고 내 지혜와 지식도 믿을 수 없고 심지어는 때로는 가족도 믿을 수 없는 그런 세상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요동치 않으시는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감사하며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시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논밭에 식물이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어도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라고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다른 것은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으로 감사하면서 하나님만 믿음으로 의지해서 믿음으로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이 다윗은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하나님은 요새, 방패, 또 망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여호와께로 피하기만 하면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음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울 왕에게 쫓기고 아들 압살롬에게 도망쳐가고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에도 그는 실수할 때도 있었고 죄를 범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항상 그 중심은 하나님께로 피하려고 힘썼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힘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보호, 그를 보호해 주시고 그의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다윗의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많은 고난을 당할 때에 믿음으로 그는 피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믿음으로 피할 수 없는 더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에 그가 믿음이 연약해지고 절망 가운데 빠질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환경을 조성하셔서 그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셨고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친히 먹여주시고 입혀주시는 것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 교회를 보호해 주셨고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할 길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가 되어 주신다 하면서 그 하나님께로 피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많은 고난을 당하고 일들이 풀리지 않는 것도 하나님이 그에게 역사하셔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다윗이 때로는 믿음을 썼지만 믿음을 쓰지 못할 때에는 그의 환경을 움직이셔서 그가 고난 가운데 처하게 하시고 결국에는 피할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 그의 마음이 가난해지고 자기의 죄를 발견하게 하고 자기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고 자기 자신을 의지했음을 깨닫게 하셔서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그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 모든 환경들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혹 때로는 우리가 깨달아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고난도 주시고 모든 환경을 만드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오히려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간섭해 주시는 것이 그것이 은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자체가 은혜다라는 것을 깨닫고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셔서 가난한 심령이 되시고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서 우리 하나님께로 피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는 이 다윗은 능력의 하나님을 고백하였습니다. 구원의 뿔, 나의 구원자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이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이란 이름의 뜻이 능력의 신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하늘에서 불이 임하게 하셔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죽이시고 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공급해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살아야 되겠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말씀을 통해 나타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역사되고 말씀이 곧 능력이 되어서 우리를 주장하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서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서 말씀을 순종하고 능력으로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건져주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말씀을 믿고 싸웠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셔서 말씀을 믿고 나아가 선한 싸움을 싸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과 싸우시고 또 악한 원수 마귀의 세력과 싸우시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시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하고 승리한 개가를 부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에서 칠 절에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을 보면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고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이 다윗은 사망의 물결, 불의의 창수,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와 같이 사망의 직전까지 가는 아주 극한의 고통 가운데 그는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때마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시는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했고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부르짖었습니다. 그때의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건져내어 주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때로는 이 사망의 물결이 우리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두렵게 하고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면서 사망의 올무 가운데 우리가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 심령이 가난한 심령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찾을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가 있음을 오늘 우리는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같이 찾아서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삼십팔 페이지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환난 날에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부르짖은 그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수록, 환난이 더 극심할수록 하나님을 부르짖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하나님의 판단하시는 대로 우리에게 맞게끔 부어주시면서 우리가 오히려 혹 처음에는 비천해지고 낮아지지만 스스로를 겸손하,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때가 되면 우리를 높여주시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혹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들입니다. 한 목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부르짖기만 하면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성전에서 우리 기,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성전은 첫째로 하나님 계시는 영적인 성전, 혹 영적 골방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장소와 상관없이 항상 영적인 골방을 만들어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해야 되겠고, 영의 세계 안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둘째로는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성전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역대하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같이 찾아서 봉독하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육백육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 같이 봉독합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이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드리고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큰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임재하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미 한 기도를 내가 들었다. 그리고 이 성전을 내가 택하여서 나에게 제사하는 장소로 삼겠다. 그리고 나에게 기도하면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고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였고 전염병이 유행하였지만 내, 내게 기도하면 하늘에서 듣고 이 땅을 고쳐 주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겠다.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다. 내 마음이 항상 이 전에 있으리라 라고 솔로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이 오늘날 우리 신승교회에도 하나님이 하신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에 여호와의 눈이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여호와의 이름을 이 전에 영원히 두시고 우리가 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서 하나님 들어주실 것을 믿고 우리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날마다 부르짖고 믿음으로 나아가시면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 심령을 고쳐주시고 교회를 고쳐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팔 절에서 십육 절에는 하나님의 위엄을 다윗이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리고 또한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불이 숯이, 불에 숯이 피었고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게 하시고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진노와 심판을 하시기 위해서 초자연적으로 이 땅에 임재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흑암 또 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고 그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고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음성을 내실 때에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고 번개로 무찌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죄 가운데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원수들을 다 무너뜨리시고 원수들의 손에서 주의 성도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을 깨닫고 항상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고 하나님을 경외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육 절을 보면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드러나게 하시고 모든 것을 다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폐부 깊은 곳까지 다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보고 계시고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하셔서 행한 대로 심판하시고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양심을 바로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보지 않아도 믿음을 쓰고 양심을 써서 혹 은밀한 곳에서도 항상 바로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실 때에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하나님 앞에 마음과 생각을 바로 하시고 모든 것을 바로 드리면서 여호와를 경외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말씀으로는 다윗이 혹 죄도 많이 지었고 실수도 많이 했고 치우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항상 그의 중심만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려 했고 항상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항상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실 일들을 온전히 이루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중심은 항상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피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찬송을 많이 올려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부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찬송하면서 감사를 많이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하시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더 은혜 주시고 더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 영이 자라게 하시고 이 교회가 영으로 바로 서게 하시고 구원을 점점 이루어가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게 선 우리 신승교회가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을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앞으로도 구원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와 함께 주실 줄로 믿으시고 그 하나님을 찬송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